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성경 히브리어 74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그로부터라는 영어의 from 이라는 전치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복습을 하면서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내 안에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비였죠. 비 하면 내 안에입니다. 남자를 가리키면서 당신 안에, 내 안에, 네 안에는 뭐였죠? 브하, 브하였습니다. 여자를 가리키면서 내 안에는 바흐, 바흐 이런 단어였죠. 자, 보시면 제가 빨간색, 파란색 구분을 했습니다. 이 베시라는 알파벳은 집이라는 알파벳이죠. 안, in이라는 전치사에 해당하는 알파벳입니다. 파란색은 이제 인칭 대명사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이제 그 안에는 보입니다. 보. 예. 그리고 그녀 안에는 바흐였죠. 바흐, 바흐, 바흐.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누구누구 안에라는 전치사 구를 배우셨어요. 이제는 누구누구로부터라는 전치사 구를 배우시는 겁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빨간색은 맴맴이에요. 맴맴. 그리고 왼쪽에 파란색 유드가 있죠. 이 유드는 같아요. 다시 말해서 이 누구누구로부터 영어의 from에 해당하는 것은 맴 두 개를 쓴다는 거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유드는 그 인칭 대명사를 가리키는 접미사인 거고요. 중간에 눈은 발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쓰지 않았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쓰는 히브리어는 발음 기호가 없어요. 그래서 읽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그래서 발음 기호를 준비했습니다. 보이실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laughs> 작게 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민메누, 민메니라는 뜻이죠. 민메니, 민메니, 민메니라고 읽으면 내 안에, 아, 나로부터 그러죠. 나로부터, 민메니 하면 나로부터입니다. 민메니, 나로부터, 그다음에 비 하면 내 안에가 되는 거죠. 민메니, 나로부터.
자, 그리고 당신으로부터, 너로부터 하게 되면 또 멤이 두 개 쓰고요. 끝에 인칭 대명사에 해당하는 접미사 카프를 써야겠죠. 그래서 이제 발음 기호를 보시면 미하죠. 미하, 밉하, 미하, 미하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밉하. 자, 그렇다면 여자 한 사람을 가리켜서 너로부터, 당신으로부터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당신 안에 남성형과 당신 안에 여성형이 다 동일한 알파벳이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알파벳은 동일해요. 하지만 발음이 다르죠. 그래서 미마흐, 미마흐. 예, 카마츠, 중간 멤은 카마츠예요. 그래서 민마흐가 되는 거죠. 이것이 여성형 당신으로부터라는 전치사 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는 쉬운데 또 이것을 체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읽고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히브리어를 좀 배우고 계시잖아요. 목적은 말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리고 listening도 목적이 아닙니다. writing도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reading입니다. 읽는 거죠. 히브리어 성경을 읽는 겁니다. 나중에 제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올해 연말쯤 돼서는 이제 성경을 읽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금년 말 아니면 내년 초부터는 그 히브리어 성경을 읽을 거예요. 그때 아, 이게 이런 뜻인데 왜 이것이 이렇게 됐냐면 그때 히브리어 문법 시간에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이제 이해가 돼 라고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읽으실 때 아, 이해가 되실 수 있도록 지금 문법적인 설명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몫은 이것을 완전히 체득하는 것이고요. 자, 그녀 안에, 자, 그 안에는 그 끝에 그 바브가 들어갔죠. 그다음에 중간에 이제 눈이 삽입이 됐습니다. 예, 발음 기호가 제가 표시를 안 했네요. 그 안에는. 그래서 민메누가 될 겁니다. 민메누, 민메누. 그녀 안에는 발음 기호가 있네요.
민메나가 되는, 민메나가 됩니다. 민메나는 그녀로부터입니다. 민메나는 그녀로부터, 민메누는 그로부터가 되는 거죠. 제가 아까 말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누구로부터 할 때 접두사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멤이 두 개라는 거죠. 그리고 접미사로서는 지금까지 썼던 그 공통적으로 나왔던 그런 그 접미사, 유드라든지 카프라든지 바브라든지 헤이라든지 이런 것을 쓴다라는 거, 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복수형을 보시게 될 텐데요. 이제 복수형도 먼저 우리 안에 기억나시나요? 네. 항상 우리는 누예요, 누. 그래서 브누였습니다. 브누는 우리 안에였고요. 너희들 안에는 바헴이었죠. 바헴. 네. 여자들을 가리키면서 너희들 안에는 바헨이었습니다. 바헨. 자, 그들 안에는 두 개가 있었어요. 바헴도 있었고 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 안에는 하나였어요. 바헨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응용해서 우리로부터, 너희들로부터, 그들로부터, 그녀들로부터라는 전치사구를 배우는 거죠. 역시나 멤이 두 개예요. 그리고 끝에 바브가 들어가고 중간에 눈이 들어갑니다. 발음은 민메누입니다. 민메누, 민메누. 아, 근데 민메누 한 번 나왔었죠? 네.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로부터에서 나왔죠. 그로부터. 그래서 우리로부터와 그로부터는 동일하다라는 거죠. 알파벳도 발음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문맥을 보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민메누는 우리로부터입니다. 자, 너희들, 남자들을 가리켜서 너희들로부터는 보시면 동일해요. 멤 두 개에 그 파란색 햄을 붙이면 되는 거죠. 햄은 너희들 남자들, 너희들 아내였다면 발음 기호를 보시면 밉햄이죠. 밉햄, 밉햄. 이것은 너희들로부터, 남자들을 가리키면서 너희들로부터가 되는 것이고요. 이것도 단어가 하나 더 있죠. 이것을 발음하면 미햄이 됩니다. 미햄. 밉햄이나 미햄이나 같은 말입니다. 너희들로부터가 되는 거고요. 여자들을 가리키면서 너희들로부터 할 때는 끝에 접미사로서 hen을 쓰는 거죠. 그래서 발음을 보면 밉헨이 됩니다. 밉헨.
혹은 멤을 하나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메헨, 메헨 이렇게도 너희들로부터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2인칭 복수형에는 멤이 하나 생략이 돼도 괜찮다라는 거 확인하신 겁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들로부터는 끝에 햄을 붙이는 거죠. 이것도 멤이 하나입니다. 발음을 보면 메헴이죠. 메헴, 메헴이라는 발음입니다. 메헴. 그러면 그들로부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녀들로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멤 하나에 hen을 붙이면 되겠죠. 발음을 보시면 메헨이죠. 메헨. 네. 이렇게 해서 누구누구로부터 라는 전치사구 복수형을 확인하셨습니다. 굉장히 규칙적이에요. 제가 가끔 이제 연락을 주세요. 이 히브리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근데 이제 참 감사하게도 제가 올리는 동영상이 쉽다고 칭찬을 해 주십니다. 네. 그런데 저도 그런 이유로 이제 시작을 한 거거든요. 책을 봐도 교수님들 히브리어 동영상을 봐도 너무 어려서 쫓아가지 못하겠더라고요. 배울 수가 없더라고요, 도저히. 그래서 그런 히브리어 시중에 나온 책들을 보면 너무 어려워서 이건 도대체 규칙성도 없는 것 같고 이거 어떻게 다 외워 이런 생각을 해서 아예 시작도 못했는데 자세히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뜯어보니 규칙성이 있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언어가 어려워서 배우지 못하는 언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가만 보면 모든 단어에 이 여성형, 남성형이 있다라는 거, 단수형, 복수형 이런 것이 굉장히 다른 언어에 비해서 엄격해요. 영어의 애플이라든지 하우스라든지 그게 무슨 남성이 여성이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옛날에는 있었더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컨트리, 그 국명을 이제 대명사로 봤을 때 it이라는 대명사를 받기도 하지만 she 혹은 her라는 대명사를 받기도 해요. moon, 달이라는 것도 이게 소설에서는 혹은 시에서는 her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이제 그런 게 남아 있는 거죠. 근데 영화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라틴어에서는 라틴어 어디서 나왔습니까? 결국 위로 올라오면 이제 히브리어에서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여성형, 남성형, 그리고 단수, 복수 이런 것에 굉장히 엄격하신 거죠.
우리는 너무 엄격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그런 기준은 굉장히 엄격하세요. 우리는 그분의 기준에 맞춰야 되는 거죠. 그분의 기준을 다른 말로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분 하나님만이 거룩하시고 그분께 속한 모든 것이 거룩해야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우리가 거룩하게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어를 배우면서 아, 하나님의 언어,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가라는 걸 조금씩 더 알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문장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 쉬운 단어죠? 네, bet 하고 알레프. 바라고 읽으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오다라는 뜻입니다. 영어 come이죠. 이게 어근이에요. 두 개의 알파벳으로 하나의 동사를 이룹니다. 바. 자, 그렇다면 그는 나에게서 왔다라는 아주 쉽고 짧은 문장을 어떻게 할까요? 먼저 그는 왔다를 먼저 쓰는 거죠. 그는 왔다는 어근을 그대로 쓰는 거죠. 그냥 바입니다. 바는 그냥 어근 오다라는 그런 어근이 될 뿐만 아니라 그는 뭐뭐 했다라는 또 그 과거형, 3인칭 과거형, 3인칭 단수 과거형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바. 그래서 그는 왔다. 그 다음에 나에게서가 나와야죠. 나에게서. 기억나십니까? 자, 발음기호. 민멘이죠. 민메니, 민메니. 바, 민메니 하면 그는 나에게서 왔다입니다. 바, 민메니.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누구로부터라는 전치사구를 학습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